안녕하세요. 리맥스 더찬티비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전북 완주군 봉동읍 낙평리 토지 두 필지입니다. 전주와 익산시 모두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있고 가까운 고속도로는 익산 아이씨, 삼내 아이씨 십오 분 거리입니다. 이 토지는 완주군 봉동읍 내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한 곳으로 유동인구가 많은 편이며 상권이 살아있는 곳입니다. 초, 중, 고등학교와 생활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어 생활 환경은 비교적 양호한 곳입니다. 이곳은 유동인구가 많은 도로에 위치하여 답답하지 않은 조망과 일조량을 보이며 주택이나 상업건물 한동 짓기에 충분한 면적을 보입니다. 면적과 경계 안내하겠습니다. 실측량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 토지 일 천육십육 제곱미터, 토지 이 오백칠십 제곱미터, 두 필지 총 천육백삼십육 제곱미터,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사백구십오입니다. 봉동읍 내 중로 이 류 십오에서 이십 미터, 이 차선 도로 옆 좋은 위치에 접하고 있으며 지세는 평지로 현재 주상나지, 마늘밭 상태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건폐율 육십 퍼센트로 높은 편이라 전원주택, 창고, 상가 건물 등 다각도 매수층에 추천드릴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차량 통행이 많은 아파트 단지 앞 이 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는 토지이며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토지입니다. 이곳은 이미 성토가 되어 있으며 근거리 혐오시설은 없는 상태입니다. 생활권역 또한 양호한 편이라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전북 전 지역 토지, 주택, 상업 건물 등 더 좋은 물건들로 찾아오겠습니다. 찾는 매각 물건이 있으실 때는 리맥스 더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부탁드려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전북 전지역 토지, 주택, 상업 건물 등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리맥스 더찬 부동산을 찾아주세요. 공일공 오칠일이 구칠사팔.